염화물 측정기 DY-2504 간편 측정 메뉴얼 part 일. 본 영상은 레미콘 및 시멘트의 염화물을 정확도 높게 측정할 수 있는 신형 염화물 측정기의 사용 방법입니다. 본 염화물 측정기는 케이에스에프 사공공구 부속서 A에 명기된 염화물 정량 분석 방법과 유사한 결과를 나타냅니다. 기기 구성. DY-2504 케이스 외부, DY-2504 케이스 내부. 시험준비. 일. DY-이오공사의 전원을 켠다. 이. 바탕용액을 측정부에 장착한다. 삼. 마이크로피펫과 pipette tip을 연결한다. 교정. 교정은 데이터의 정확성과 신뢰성 유지를 위해 본 측정 전 교정을 반드시 실시해야 한다. 일. 칼, 테스트 순으로 눌러 blank test를 실시한다.
이. Blank test가 끝나면 micropipette을 이용하여 영 점 삼 퍼센트 씨엘 교정 용액을 영 점 이 밀리리터 정량 채취하여 바탕 용액에 넣고 테스트를 누른다. 삼. 교정이 완료되면 교정 완료라고 표시된다.